올해 날씨가 좋아서 아카시아 꿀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. 지금 3단 올려서 숙성 중에 있고요. 오늘은 아카시아 완숙꿀하고 벌집 내린 꿀이 어떻게 틀린지 좀 보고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이게 보면 벌집 자체가 여기 손잡이 부분에 새카맣게 돼 있는 거는 벌집 바탕이 플라스틱이고요. 요거는 밀랍이에요. 그래서 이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벌집은 요거는 벌집 내린 꿀이에요. 벌집을 완전히 부셔서 내릴 거고요. 꿀은 이 첫째 장은 많이 안 찼네요. 벌집 진 만큼은 찼는데 이거는 뭐 거의 다 찼어요. 이렇게 보면 꿀로 가득 찼어요. 네, 가득 찼고 자꾸 요게 완숙꿀을 만드는 벌집이에요. 완숙꿀 만드는 꿀은 완전히 95% 정도 가득 찼어요. 이제 밀랍으로 이렇게 막기만 하면 돼요. 한 10일 정도 있으면 막을 것 같아요. 벌집은 윗부분부터 막는데요. 3분의 2 정도 막았을 때 채밀하면 완숙꿀이 되는 겁니다.